방문 10월 4, 5, 6, 7, 8, 5일차 마지막 관람일 오픈런 시작하려고 지금 숙소에 짐 싸고 있습니다. 지금 다 싸가지고 최고로 늦게 가는 날이네요, 오늘. 근데 사람 많지 않아서, 네, 이렇게 지금 가도 두 번째 조 혹은 운 좋으면 첫 번째 조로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상합니다. 네, 한번 같이 가볼까요? 저 지금 마지막 <laughs> 짐 싸고 오후에 <clears throat> 직통차 타고 청두 나가는데 4시 반 차거든요. 그래서 한 3시 반쯤에 선수핑에서 나와서 4시에 짐을 들고 선수핑 검표소 근처에 있는 버스 정류장에서 직통차 타고 네, 탑승하고 청두로 갑니다. 네, 오늘 관람은 9시부터 3시 반까지 예정입니다. 3시 반까지 하고 내려오는데 또 몇 분 걸리니까 한 15분 정도 넉넉히 잡고, 네, 그렇게 계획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오늘 마지막 관람입니다. 불을 꺼서 좀 그런데 안 켤게요. 안녕. 오늘 날씨 우중충합니다. 날씨 보여드려야지. 날씨 우중충한, 근데 시원하긴 합니다. 네, 아침부터 막 뛰어댕겼더니 짐 싸고 막 밥 먹고 올라왔더니 덥네요. 선수핑 기지는 저기 계단이고 검표소 저기입니다. 고고. 문고리 잠그는 건 없더라고. 자, 갑시다. 자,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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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물 하나 남았는데 챙겨갈 손이 없네요. 두고 갈게요. 오늘 쇼츠 2개 잠깐 올렸어요. 너무 엄청 더 많은데 살짝만 보여드렸고, 영상은 또 줄 서면서 한 개, 두 개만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여드릴 시간이 별로 없겠네. 우비, 비가 올 것 같아서, 또 비가 올 것 같아서 우산이랑 우비 챙겼습니다. 아, 넣을 곳이 없네요. 판다, 곰 젤리 여기 다 넣었어요. 나눠주려고. 그래서 정작 제 우비 넣을 곳이 있네요. 있어, 있어. 가자. 모자를 쓰면 되는데 더워서. 지금 더워요. 선수핑 기지 오늘 날씨 시원합니다. 한 곳에 가만히 서 있으면 추운 날씨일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상관없죠. 계속 뛰댕기니까. 자, 뚜장옌 맥주 어제 마신 거 기념으로 집에 가져가려고 했는데 두고 갈게요. <clears throat> 잠옷 바지 안 챙겼네. <laughs> 지금 44분. 전혀 문제 없습니다. 9시 전에 도착할 수 있어요. 아, 오늘은 아침에 영상 많이 못 보여드리겠어요. 아, 44분? 하나도 못 보여드리겠네. 아이, 검표소 앞까지만 같이 갑시다. <clears throat> 이거 1층에 짐 맡겨놓고. 안 잃어버리겠지? 잘 챙겨주겠지. 하나는 밑에 갖다 놨고 하나는 이거. 식량 가방은 따로 있고 그거는 밑에 갖다 놨어요. 아, 요즘에 이 바퀴 고장 나가지고. 됐지, 됐지, 챙겼지. 고고, 고고. 간식 가방. 간식 가방인 동시에 짐벌 잠깐씩 넣어두는 가방입니다. 고고. 안녕하세요. 아, 짐 챙기였습니다. 이제 1층에 갖다 놓고. 예. 아시죠? 5분 만에 도착, 아니 10분 안에 도착하는 거. 제 걸음으로는 늦게. 자, 308호였습니다. 제 쇼츠 잠깐 보고 오셔도 됩니다. 좀 전에 올린 거 있어요. 푸 나무에 올라가고 푸질머리 구르는 거 3단 구르기 보셨나요? 그거 올렸습니다. 푸바오 생일, 4살 생일. 여기는 바울이. 푸바. 안녕. 푸바. 아우, 아우, 아우. 오늘 저녁에 어제 찍은 영상이랑 오늘 찍은 영상 보여드릴게요. 자, 帮我记住一下。行李退房。
你要走了吗？
去看那里回来，下午3点钟。
下午3点钟的大巴士吧。
嗯。
要到哪里来？现在又回。
成都，然后再去上海。这两个一起。
一个一个来，一个一个来。
啊啊
什么时候又回来了？
啊！不久以后，改天，改天，老板，拜拜。
不久又回来。
<laughs> 안녕。我走，没有丢东西。
你拿什么？什么？
啊，没丢东西吧？都拿着吧。没忘记什么东西是吧？我都带了吧？都带了。
<laughs> 안녕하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방지하시면 <laughs> 동후인슈현입니다. 스로까지 있는데 3층에 묵었습니다. 가자. 지금 몇 분 걸리는지 재보세요. 47분이거든요. 53분에 도착한다에 한 표. 저분도 도인 라이브 하시는 분이네. 제 가방에 지금 과자 들어있는데 이렇게 많이 들어있습니다. 좋죠? <laughs> 육포도 챙겼었고 어제 고양이가 줄 설 때 와가지고 줬는데 아까 민박집이 왔더라고. 그래서 제가 사는 민박집 어떻게 찾고 알고 왔지? 신기해가지고 막 <laughs> 사람들이랑 신기하다고 막 얘기했어요. 중국인들이랑 식사했습니다. 죽이랑 약간 짠맛 나는 반찬 살짝 주거든요. 그리고 계란 삶은 거 하나 주거든요. 그럼 저는 김자반 갖고 온 거 있잖아요. 그거 넣고 땅콩 갖고 온 거 그거 넣고 해서 먹었습니다. 얼마 안 걸었는데 벌써 숨 차는 거, 이거는 제 문제인 것 같아요. 저기도 문이 있고요. 절로 가도 되고 단체 관람 차들이 보통 절로 올라갑니다. 예. 저는 개인도 절로 가도 되는데, 자, 오늘 마지막 10월 선수핑 4차 관람 5일차 마지막 날입니다. 인증샷 한 개 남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시간도 얼마 없지만 안녕. 들어왔나요? 얼굴 나왔나? 자, 영상 네트워크 상황 좋은 것 같습니다. 다시 오케이. 계단도 좋은데 이쪽으로 가니까 숨 안 차고 좋더라고. 일로 가는 거 추천합니다. <laughs> 안녕. 중국인 민박집에서 밥 먹으면서 옆 테이블에 만난 중국인이랑 손 흔들고 인사했어요. 그냥 서로 먼저 인사, 저분이 먼저 인사했어요. 신나 신나. 안 신날 이유가 없지. 아유, 아이고, 인증 꽝꽝 했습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네, 얼굴 나왔으면 됐다. 봐, 오늘 자, 운해. 운해가 아니고 그냥 이거는 흐린 날입니다. 운해 아니고. 비가 언제라도 내릴 것 같아. 도인 라이브 하시는 분들인 것 같아.
아, 개수나무 향기.桂树, 桂花树. 안녕하세요. 항상 웃으시는 모습이 보기 좋아요. 네, 신납니다. 좋아요. 사람들 이제 천천히 가죠. 이 말은, 예, 라이브 하시는 분들이잖아요. 근데도 천천히 간다는 거는 오늘 사람이 적은 걸 아니까. 오늘 8일이니까 연휴 그 다음 날이거든요. 없어. 있을 수 없지. 줄이 계단까지 안 내려와 있잖아. 이거 봐. 근데 맨날 오면 이렇게 소똥인지 염소똥인지 맨날 있어. 저거 뭔지 모르겠어요. 똥에 대해서 좀 아시는 분. <laughs> 저거 무슨 똥인지. 8시 51분이네. 저 가자마자 꺼야겠다. 저 보여드리고. <clears throat> 아, 사람 봐요? 없지, 없지, 없지. 대박. 우와. 없지, 없지. 총 25명? 真的不多。 <laughs> 人不多. 여기서 한번 찍을게요. 저 나오게. 마이크도 있으니까 보이게 찍을게요. <coughs> 사람이 별로 없네. 방카.
放车上，赶紧放起来。
방카드. 방카드.
啊，楼啊，爬过那里。
啊，你好，我再来了。
过生日的时候
我来过，我这看过排队。 <laughs> 谢谢拍视频。你好。 <laughs> 为什么？可以可以。韩国朋友看的，抽烟不要看，是这样啊。 <laughs> 我有礼物给吧。
哦，有吗？
嗯，镜头布。有，都给吧。
镜头不要吗？那个，
相机的镜头哦，相机的，防雨的。
相机的，你拿，那个是不是防雨就擦干净的？
哦哦哦哦，这擦那个，
哪个颜色？
都可以。
白色、蓝色、绿色，蓝色是这个，蓝一点点的。
蓝色。哦，好，谢谢，谢谢谢谢。
<laughs>
你自己做的吗？
또 줄까? 아, 다 줄까? 要一个吗？我做的镜头不。
上次我还给你坐过车，你是，对。
啊，你后边的哦。我声音记住，但是那时候没看。 <laughs> 리리님 줄까? 다 주게, 좀 주게. 이거 하나 드릴까요? 그냥 온 김에 그냥 오늘 좀 몇 개 다 주고 가게. 아, 네, 네, 네. 그 렌즈 닦기. 네, 네. 또 없나? 아는 사람 보면 주게. 본 사람 주게. 아, 没有看过的. 아, 没有看过的. 아, 근데 방카드 갖고 왔는데 이거 어떡하지? <laughs> 방카드 필요하면 뭐 문에서 주지 뭐. 문에서 만나가 주지 뭐. <clears throat> 어, 쉣. 몇 분? 54분. 아, 여유 있습니다.
感谢你，感谢，感谢，感谢，
아니야, 뭐, 不用不用。我也感谢中国一们。
哎，真的感谢你，爱宝爱我们的宝贝哈。
我也感谢。哈哈，你们。
对，这才真正爱嘛，
<laughs>
非常非常。
啊，我酒店房卡没还给他。어떡하지 이거? 잘 보관해뒀다가 간식 가방에. 그 예비키 있겠지 뭐. 있겠죠? 이거 나가 푸바오 이거 만들었어요. 여기 푸바오 전용으로 뒤에 글자 새길 수 있어가지고 네 글자 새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랑만 푸바오 글자 새겼어요. 랑만 푸바오. 많이 찍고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거 봐. 45원이에요, 하나에. 아이고, 아이고. 랑만 푸바오.
의미 있어, 의미. 이제 들어가야겠어요. 끄겠습니다. 총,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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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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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자, 총 25명. 네, 이렇게 끄겠습니다. 바이바이. 오늘 너무 늦었습니다. <laughs> 10월 8일 8시 56분 인증 완료. 평일에 오시면 이 정도입니다. 오세요. 10월에 오세요. 얼른 오세요. 저 바톤 터치 하십시다. 저는 오늘 오후에 나가니까 내일 오세요. <laughs> 바이바이. 끌게요. 3, 2, 1.